완벽할 순 없어. 자, 독해. 홀수번 30번 전에
저 21번.
21번 빈칸, 아, 빈칸 비슷한 거 밑줄 의미네요.
아, 거기에서 7번에
21번 지문의 7번 문장.
거기 that에서 그 계속적 용법이랑 구분하는 걸 잘 못하겠어요.
좋은 질문입니다. 이게 되게 독특한 경우라서 그냥 그럴 수도 있구나 하고 넘기면 돼요. 다들 찾았죠? 크기를 키워볼까? 자, 앞절을 지칭하는 것으로 분석 가능 이렇게 해놨는데, 자, that is what counts. 우선 요까지만 해석을 먼저 하면요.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What 이 주어고 counts가 동사에서 1V 표시해놨죠? 주어가 중요하다. What은 무엇으로 번역을 하든 뭐뭐한 것으로 번역해야 되니까 그것이, 그 that은 원래 저것이지만 저것이 중요한 것이다. 자, 근데 앞절 지칭으로 분석 가능 이렇게 해놓긴 해놓고 이렇게 빨간 실선 그어놨죠.
네.
밑에 한국말에 맞추려면 무슨 문법으로 보는 게 좋을까요? 이게 차라리 that이 아니라 it이었으면
71번 이건데.
가주어 진주어로 볼 수도 있었단 말이야. 오케이?
네.
자, 근데 앞에 해석도 같이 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 한글 해석을 먼저 보세요. 차라리 시간 아끼려고. 중요한 것은에 해당하는 영어 부분은 what counts죠. 그쵸? 바로 여러분의 아이디어와 노력 덕분에에 해당하는 부분은
대표적.
뒤에 because of 부분이지, 정확하게는. 중요한 것은 뭐뭐 덕분에 뭐뭐하리라는 것이다. 요게 그러니까 1, 2, 3으로 할 텐데요. 중요한 것은 because of your idea and your effort. 뭐뭐 덕분에 그들이 더 안전할 것이래. 바로라는 게 뭔가 생겨난 해석이긴 해요. 되나요? 자, 다 지우고.
전체 다 해석하면 깔끔할 텐데. 밑에 한글 해석으로 따지면 that절 자체가 중요한 것이다. 그럼 마치 가주어, 진주어처럼 지금 해석을 해놨어요, 밑에.
진주.
근데 이거 어떻게 분석해야 되냐면 문법 형태는 맞춰야 되니까 가주어 자리에 무조건 뭐가 와야 된다?
이
it이 와야 돼. it이 아니라 that이 가주어가 될 수는 없어.
없어요.
그래서 this, that, it은 뭘 칭할 수 있다?
앞에 있는
앞에 언급했던 내용을 칭하잖아요. 즉, 잘했어요. 앞절, 앞 문장, 앞의 내용에 대해서 전체 또는 일부를 대신합니다. 그러니까 말을 그냥 통일하면 언급한 바를 대신하잖아요. 자, this, that, it 다 지시대명사죠. 지시대명사 this, that, it은 뭘 지칭할 수도 있다?
언급.
언급한 바라고 할게. 를 지칭할 수 있다. 가능. 언급했던 내용이 문장일 수도 있고 절일 수도 있고 전체일 수도 있는데 다일 수도 있고 일부일 수도 있다고요. 그거로밖에 지금 이게 분석이 안 돼요. 앞문장. 비록 뭐뭐 할지라도 너는 어떻게 성공한다는 것이 다라는 게 중요하다. 근데 그게 다시 뭐야? 커마 찍고 that이긴 한데 이제 승채 질문에 대한 대답인 거예요. 승채 질문은 커마 찍고 계속적용법이 있는데 1. 지금은 명접으로 봐야 되거든요. 명접 that으로. 저는 커마 찍고 계속용법으로 볼 수 없는 이유는 커마 찍고 that은, 그러니까 that이 맞다면 계속 커마 찍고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의 계속용법엔 뭘 쓸 수 없다?
계속적으로 대신을 쓸 수
that을 애초에 쓸 수 없고, 그렇죠?
없어.
우선 그걸 먼저 알아야 되고, 어쨌든 관계사라 그랬는데 1. 관계대명사라면 뒤에 이어지는 절이 불완전할 거고 관계부사라면 뒤에 절이 완전하겠죠?
불완전. 완전.
그럼 이제 승채 생각에도 which가 안 되는 이유는 뒤에 절이
완전.
완전하잖아, 문법적으로. 그래서 which는 우선 안 되지. 관계대명사 계속적 커마 찍었으니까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으로 볼 테지만 어쨌든 해석을 떠나서도 which 뒤에 절이
완전 불완전.
좀 불완전해야 되는데 명사 빠진 게 없으니까 which는 안 되겠죠? 자, 뒤에 절이 말짱하니까 뭐로 볼 수밖에 없어 지금?
대.
명접 that절로 볼 수밖에 없죠.
오케이? 혹시나 동격으로 보려면 앞에 뭐가 있어야 돼요?
명사.
명사 있고 that절이잖아요. 앞에 명사와 동등한 내용의 절이 오기 때문에 that을 붙인 건데 what counts가 선행사가 될 수가 없어. 선행사가 절인 경우는 우리가 공부하는 수준에서는 안 나와. 되게 독특한 그런 거는 이제 보이면 설명을 해줄게요. 그래서 위에 문장 내용을 that으로 칭했고 그렇다라는 게 중요한데 그렇다라는 걸 다시 얘기하자면, 다시 말하면 의 뜻이라고 봅시다. 그래서 커마, 아까 얘기했던 거야. 아까 커마, 뭐에 커마가 있지?
동격.
동격의 커마라고 보셔도 됩니다. 동격의 명접 that이 아니라 동격의 커마. 그러니까 앞 절의 내용이, 앞 문장 내용이 that으로 지칭했는데 그게 뭐냐면 하고 다시 얘기하는 거로 보는 게 깔끔하죠. 그러니까 뭐야? A, B, A 다시가 된 게 A는 B이다 이렇게 된 거죠. is니까. 근데 이게 A 다시라며. 는 A 다시지. 그러니까 한국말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걸 다 없애버리고 중요한 건 A 다시이다라고 한국말을 넣은 거지 그냥. 됐어요? 그렇다는 것은 중요하다라는 것은 that절 이하이다. 그 말이 이상하니까 that is 해석 자체를 지워버렸다고요. 됐어요? 납득함? A랑 A 다시랑 동격이라며. 동격. 동격. 커마 찍고 동격. 커마 찍고 동격. 앞문장이 커마 찍고 동격으로 that절이 나왔는데 그 that절이 중요한 것이다. 그냥 중요한 것은 뭐뭐다라는 것이다. 뭐뭐 할 거라는 것이다. 어쨌든 that, 무슨 문법 여러 가지 설명했는데 that과 which를 구분하시오 하면 뭐만 따지면 돼? 뒤에 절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만 따지면 되네.
완전.
중간 과정 다 생략해서. 됐나요?
선생님,
어허.
it that 강조처럼 설명을 it만 들어가요.
it이 아니잖아 근데. It that 강조용법도 반드시 it이 들어가야 돼. 이게 설명할 방법이 없어 그래서.
아, it that 강조에서 it이 근데 어떤 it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it이지. 자, it that 강조용법의 it은 비인칭 주어라고도 안 부르고 가주어라고도 안 부르고 그냥 it that 강조용법의 it이라고 불러요.
그 통칭은 depletive 허사라는 게 있어. 허사. 허사. 물어보니까 대답해 줍니다. Depletive. 그 전공 용어야. 맞을 거야. 의미하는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가주어든 가목적어든 얘도 의미하는 바가 없죠.
없어요.
의미 X. 그다음에 비인칭 주어도 가리키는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it that 강조용법의 it도 의미하는 바가 없어.
없어요.
그냥 다 의미가 없는 거야 그냥. 우리 Grammar Zone에서도 대명사 단원의 it의 다른 의미들, 다른 용법들에서 이런 게 쭉 묶여서 나와. 근데 여기 하나도 뭐 상황을 가리키는 it 이런 게 있는데 그건 상황을 가리키잖아요. How's it going? 어때요? 요즘 어때요? 이런 식으로. 요즘이잖아, 요즘. 됐나요? 물어봐서 대답했는데 의미하는 바가 없는데 어쨌든 it that 강조용법에서는 it이 쓰여야 되고 가주어 가목적어에서도 반드시 it이 쓰여야 되죠. that이 쓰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지금 나처럼 해석하는 게 최선인 것 같아. 아니면 Exam4U 분석본 이런 것도 봐야지 뭐. 거기서 분석 잘 해주시니까. 최근에 Exam4U 분석팀에 뭐지? 그 변형 문제 만드시던 분이 분석본 작업하려고, 그러니까 EBS 기본폼 작업하려고 합류하셨는데 하기 싫으셨는지 빠지시더라고 다시. 변형 문제는 만들어 보셨는데 기본폼 만들 때 복붙 복붙 복붙만 하면 되거든. 그 형태 변형하면 되는데 못할 건 아니고 솔직히 좀 번거로우셨던 것 같아요. 바로 빠지시더라고. 예헤이. 어차피 자기도 작업하고 만들 거면서. 네, 자료 만들려고 한 걸 취소했나봐. 어차피 전체 비중으로 따지면 한 10몇 10% 정도만 작업을 하시면 되던 건데 전체 비중에서. 지금 두 명이 만들었어. 고3 거는. 55%는 나, 다른 사람이 45%인데 그걸 n분의 1에서 이제 한 15% 정도 만들어 보세요 했는데 그거 싫다고 나가더라고. 뭐 하자는 거지? 돈도 많이 버셨고 건물도 자기 건 거 같더라고 대충 보니까 프사에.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이렇게 상가 하나가 건물주가 아니라 건물 주인이야 말 그대로. 한 4층, 3층 꼬마 빌딩 주인이신 것 같더라고 프사 보니까. 그러니까 굳이 이런 거 만들면서 작업하기 싫겠지 뭐. 그래서 생색낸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분들도 경력자분들이라서 분석본 잘 만드시니까 참고하시면 되는데 그냥 시험 문제로 it, that 내면 it도 맞고 that도 맞잖아. 그럼 시험에 나와 안 나와? 그런 건 안 나와. 근데 이거는 that which 시험에 나오잖아요. 이런 정도로만 공부하면 돼. 너무 막 디테일하게 막 필요 없는 공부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됐죠?
또 it 해놨죠. Is it perfect? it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요 앞문장을 that으로 칭했다가 또 it으로 칭했다가 한 것 같아요. 가장 설명이 그럴싸했죠? 이게 넘어가면 돼. 자, 다음. 승채 됐죠?
네.
다음.
31번 문제.
31번. 아니, 한참 뒤구나. 잠깐, 너무 내려왔다. 자, 마지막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31번 지문에서
6번 문장에서요.
6번 문장.
주어가 A of B 형태인데 여기서는 해석을 A의 B, 그러니까 B의 A가 아니라 A의 B라고 해야 되나요?
아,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 부분 표현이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Some of, all of, none of 이런 표현이에요, 지금. 그 비슷하게 분수, 퍼센트 이런 애들 있지. 다 무슨 표현?
분,
부분 표현. 저기다가 이제 집어넣어보자. Some of these lessons 하면 원래 A of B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한다?
음,
B의 A라고 해석을 주로 하기로 했죠. 무조건은 아니고 저게 웬만하면 먹혀. 그래서 이러한 교훈들 중 일부는 해도 되지. some이면.
네.
자, some of these lessons 하면 이러한 교훈들 중 일부는 해도 되고 뒤집어서 A of B로 하면 일부의 이러한 교훈들은 해도 큰 상관 없죠. All 모든 이러한 교훈들은 해도 되고 all these lessons. 근데 all일 때는 of가 빠질 수 있으니까요. All these lessons 모든 이러한 교훈들 해도 되잖아. 이 교훈들 모두는도 되고. None 들어가면 none 자체는 한국말로 표현이 안 되는 게 no와 none 아무것도 뭐뭐이지 않다잖아요. 그래서 어느 것도 뭐뭐하지 않다라고 말을 지금 바꿀 수밖에 없어요, 한국말에서는. 자, no는 뭐와 뭐를 합쳤다?
로와
Not any.
Not과 any.
음,
No는 전체 부정, none도 전체 부정, not은 부정. 그럼 any는 의미가 뭐겠어요?
전체.
음,
전체겠죠. 그래서 우리 공부한 거 있잖아요. Any는 全部. 일본 발음으로 全部. Some은 一部, 一部 하겠죠. 받침이 안 되니까 一部. 마크도나르도라는 것처럼.
Any는 전체를 대상으로 some은 일부를 정확하게 특정 지을 수 없지만 어쨌든 일부를 염두하고 말하면 some. Anybody there? 그러니까 뭔 소리 나면 somebody there 이렇게 하잖아요. 질문 있으세요를 진짜 질문이 있는지 궁금해서 물어보려면 some으로 물어볼까 any로 물어볼까?
Any.
Do you have any questions? 질문 있을 것 같아. 표정이 되게 안 좋고 이해가 안 된 것 같으면 Do you have some questions? 하면 뭐야? 질문할 것 같아서 물어본 거잖아. 긍정의 대답을 예상하고 물어보거나 어떤 권유의 의도를 갖고 물어보면 some이라며. Yes 대답할 것 같고 일부를 염두에 두고 말하면 some이고요. 그냥 말하면 any예요. 다 설명했었던 건데 시우도 이제 알아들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정리되잖아. Some의 반대가 any예요. 전부가 아니다. 전체 부정. 이거 공부하다 보면은 any는 전부, some은 일부 연상이 될걸? 긍정문에서도 some이 들어가잖아요. I still can't eat some fish. 난 여전히 일부 물고기는 못 먹어. Can't eat some fish지 any fish는 어떤 물고기도 못 먹어가 되잖아요. Not some은 일부는 아니다. Not any는 전부 아니다. 부정문에도 some 쓰이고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이제 본질을 스스로 본질을 이해해가면 좋아요. 다 외우라고 던져주는 대로 외우지 말고. 자, 그런 장난체를 또 해봤고요. None of these lessons. 이 교훈들 중 어떤 것도 가르쳐질 수 없다. 그럼 B, 이 교훈들 중 어떤 것도 하면 B의 A 패턴이라고 한 거고요. 이거는 B의 A 패턴으로 갈 수밖에 없네. 한국말로는. 근데 이건 상관없어요. 아까 지금 다 상관없다 그랬죠? 빵 퍼센트 이러잖아. 전혀 안, 그러니까 빵 퍼센트의 이런 교훈들이라면 A에서 B로 간 거지. 그렇게 가져가도 되지. 전부 부정이니까 전혀 없는 이러한, 그러니까 빵 퍼센트의 이러한 교훈들이 가르쳐질 수 있다. 원어민적 사고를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가져가겠지, 오히려. 단어 하나하나 하나 하나를 그냥 해석해서 그냥 넘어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린 외국인 입장에서 단어 하나하나 하나 번역하고 해석해서 가져가면 안 되고요. 원어민적 사고를 흉내낼 거면 None of these lessons can be taught through verbal means에서 그냥 영어로 읽고 해석이 끝나야 돼요. 우리말로 자꾸 머릿속에서 바꾸지 않고요. 진짜 그 직독직해가 되면 원어민적 사고를 해내는 게 아니라 흉내내는 거예요, 우리가. 원어민처럼 사고하는 건 불가능에 가까워요. 언어적 천재가 아닌 이상 거의 불가능합니다.
비슷하게 되는 거야. 그걸 전문용어로는 준원어민적 단계라고 교수님들도 표현하시던데 한 7, 8천 어휘를 능수능란하게 구사하면은 어느 정도 그 해당 언어를 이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고 2만여 어휘를 습득하면은 영어는 준원어민에 해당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교수님이라든지 그 교재에서. 우리는 이제 고3까지 마스터를 해서 한 내신 1, 2등급, 모의고사 1등급 나오면은 그 사이 정도 될 거야. 중등 영어까지만 공부해도 그걸 능수능란하게 발휘하면 일상생활하는데 지장은 없어요. 근데 이제 심도 있는 그 대화는 못 하겠죠. 그래서 고등부 공부까지 하는 거지. 그런 얘기를 해봤고, 저 또 근데 지금 시간이 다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